클레이 만들기!
무 만들기!
준비물은 연연두색, 연두색, 진연두색, 흰색 clay와 가위, 클레이 도구를 준비해주세요.
그럼 무를 만들어 볼게요.
흰색 clay로 공 모양을 만들고 손바닥을 이용하여 원기둥을 만들어주세요.
원기둥을 세워서 양 검지 손가락을 이용하여 살살 돌려 위쪽 부분을 최대한 뾰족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앞부분을 엄지와 검지를 잡아 살짝 뜯어 무의 앞쪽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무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살리기 위해 손가락을 V자로 하여 무의 정가운데는 검지를, 무의 끝부분에는 중지를 놓고 살짝 왔다 갔다 합니다.
무의 끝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연 연두색과 연두색 공 모양을 만들고 각각 살짝 눌러 두 가지 색을 붙여주세요.
무의 끝쪽에 붙여줍니다. 양 검지를 이용해 비비면서 연결 부위를 자연스럽게 표현하여 무의 몸통을 만들어주세요.
무 몸통에 도구로 주름 무늬를 표현해주세요.
이번엔 무의 잎을 만들어 볼게요.
진한 연두색 공 모양을 만들고 긴 물방울 모양으로 빚은 후 손바닥으로 살짝 눌러주세요.
무 줄기 모양을 표현하기 위해 양 끝을 뾰족한 도구로 살짝 눌러 잎을 표현해주세요. 도구를 이용하여 가운데를 눌러 나눠줍니다. 뒤집어서 똑같이 나눠주세요.
잎의 길이 변화를 주어 두 개의 줄기를 더 만들어주세요.
무 몸통 끝을 둥근 도구로 살짝 누르고 세 개의 줄기를 조화롭게 붙여 완성합니다.
어때요? 무 같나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꾸꾸와 미술 팡팡!
미리의 미술.